그러면 제가 다시 올 날은 사다리를 뽑아서 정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안녕. 어? 렉 걸렸나? 왜 안 꺼져? 어? 어? 터치가 안 돼. 지금 가지 말라는 건가? 뭐지? 그래, 지금 안 가지 뭐. 야, 터치가 안 될 줄이야. 치, 실패. 거부, 거부당했어. 진짜로 거부당했어. 최초 종료 실패. 아니 진짜 몇 번을 터치했는데 안 눌리는 거야 저게. 넌 지금 떠날 수 없어. 머쓱. 이리노 당황했죠? 아, 이제 조금 당황했어요 지금. <laughs> 리노리방 탈주 실패. <laughs> 치. 이렇게 된 이상 오늘은 종료하는 방법을 바꾼다. 자, 마무리 인사까지 싹 하고, 응? 이렇게 잘 평소대로 어, 이렇게 꺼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스트레이키즈 리노였습니다. 여러분들 만나서 반가웠고요. 다음에 기회가 오면 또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 설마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꺼지겠어? 바이.